지금이 펀드 투자의 최고 타이밍. 어, 주식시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왜 최고 타이밍이라고 전했을까? 제 얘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고개를 좀 끄덕거리실 거예요. 그때 주식시장이 이천오백 포인트 정도 종합지수가요. 그렇게 됐을 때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천을 밑돌고 천구백을 위협받고 있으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을 때 그런 질문을 하시는 거, 뭐 당연히 일리 있는 거긴 하지만, 제가 여러 번 강조했듯이 주식시장이 내려간다고 흔들리고 올라간다고 좋아하고 떨어지고 올라감에 따라서 마음이 흔들리시면 펀드 투자 성공하지 못하십니다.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지금이 더 나에게는 더 좋은 기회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제가 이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주식시장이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펀드의 수량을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다시 말씀드리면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내가 살 수 있는 펀드의 개수가 많아진다는 것이기 때문에 더 흔들리지 말고 계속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펀드 투자를 같이 해봅시다 해서 이천십팔 년 유월 달에 펀드 투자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시작을 했는데 중소형 고배당 펀드를 제가 선택을 해서 제가 작년 유월 사일에 펀드 투자를 시작해서 매월 십만 원씩 지금까지 십오 회를 자동이체로 매수를 했고요. 칠월 달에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아서 두 번 일부러 추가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열일곱 번 매수를 했으니까 백칠십만 원이 투자된 거죠. 그런데 팔월 이십육일 현재 원금 백칠십만 원에서 평가금액이 백사십육만 이천 원이니까 약 십사 퍼센트의 손실을 보고 있는 것이 지금 펀드의 현황입니다. 그런데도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계속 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떨어졌을 때 더 매수를 해야 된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당연하죠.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하락장에서의 추가 매수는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건데, 그런데 저는 매월 정기 매수를 하다가 칠월 이십삼일과 칠월 삼십일 날에는 제가 십만 원씩 일부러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이 이유는 주가가 떨어지면 동일한 금액 가지고 더 많은 우량주 펀드의 수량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많이 산 펀드의 수량이 가격이 회복되면 수익에 굉장히 큰 공헌을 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아는 저로서는 당연히 추가 매수도 고려해 보라고 하는 것이 강력한 저희 메시지입니다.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 그런데 어차피 투자는 기간과의 싸움이 아니고 기다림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망가져서 흔들리지 않고 계속하는 게 중요한 건데, 그게 힘드시다면 지금 상태에서 자동이체를 끊으시고 기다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언젠가 다시 이천 포인트가 되고 이천오백 포인트가 되면 그때 가서 이 펀드를 한번 들여다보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결과를 얻으실 거고, 차라리 그때 내가 계속 불이익을 할 걸, 그런 후회가 쌓여야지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기다려드릴 수 있어요.